민수야, 모성애, 부성애 이런 표현이 있잖아.
그치.
결혼 전이고 아이가 있는 것도 아니니까 잘은 모르겠지만
네. 네.
나는 알 것 같아.
뭐 어떻게 알아?
그 우리 아기를 상상하면 나도 부성애가 막 끌어올려. 다 해주고 싶어.
벌써?
어.
벌써 그러면 안 되는데?
왜?
아직 시작도 안 했으니까.
미리 준비하는 거지.
좋은 마음가짐이다.
내 자식을 위해서는 목숨도 내놓을 수 있다 라는 이야기를.
맞아요. 그런 얘기 사실은 저는 부모님 직접 들었다기보다는 진짜 드라마만 봐도 사실은 그런 부분들이 많잖아요.
그게 부모님의 마음이라고 하더라고.
맞아. 오늘 너에게 들려주고 싶은 얘기도
그런 부모님이 등장을 해.
두 아들에게 무언가를 꼭 해주고 싶어서 실제로 목숨을 내어놓으신 분의 이야기를 전할까 해.
아들들에게 뭘 해주기 위해서 목숨까지 내놔야 돼?
그러니까요. 목숨을 거실 정도로 자식에게 뭘 해주고 싶으신 게 뭐였을까요?
바로 자유.
자유.
네?
자유?
아이들에게 자유를 선물하고 싶어서
목숨을 내놓은 아빠.
박명호 씨가 오늘의 주인공이야. 자,
어? 아!
짠.
이거
북한 군복이다.
군복.
<laughs> 그 군복 나오는 게 그렇게 오래 delay가 걸리는구나.
북한의 군복.
맞았어.
그쵸?
어.
명호 씨가 20년간 이 군복을 입고 일한 북한의 직업군인.
어? 직업군인?
북한의 직업군인?
응.
그럼 근데 사실은 북한에서 군인이라 그러면 조금 괜찮잖아요.
대우가 어떨 것 같아?
괜찮을 것 같아.
다른 직종에 비해서 대우가 좋은 편이야.
<laughs> 그렇죠. 북한에서는 뭐 군대 아니면 뭐 사람 중에 못 들어가죠. 뭐 잘 살지는 못하는데 그래도 뭐 본인과 뭐 가족들이 뭐 밥은 먹고 살죠.
근데 명호 씨한테 매일 이런 의문이 드는 거야.
어떤?
우리가 사는 세상이
우리가 교육받은 대로 정말
세상에 부러움이 없는 삶인가? 라고. 그러다가 그 고민의 해답을 찾게 돼.
어떻게?
정답은
아주 가까이에 있었어.
우연히 명호 씨가 우리나라 라디오 방송을 청취하게 된 거야.
어.
근데 우리나라 라디오 방송이 어때?
노래도 부르고 토크쇼도 하고 뭐.
그치?
보이는 라디오는 춤도 추고 엄청 자유롭죠.
맞지?
네.
막 깔깔거리고 막 웃잖아.
그치.
우리에게는 당연한 거지만 명호 씨는 깜짝 놀란 거야.
아.
하하호 떠드는 목소리,
모두가 자기 생각을 자신 있게 말하는 거 보면서 명호 씨가 결심을 하게 돼. 이 아버지로서 두 아들한테
참다운 인생을 살 기회를 제공해주고 싶었거든.
설마 그 자유라는 게 탈북이야?
맞아. 명호 씨는 두 아들을 위해서.
탈북을 결심을 해.
그런데 아내의 입장에서는 지금의 삶도 나쁘지 않았던 거야.
그치.
한국에 간다고 해도 성공한다는 보장이 없잖아.
아니, 이 탈북이라는 게 말이 탈북이지 제 목숨을 걸어야 되는 엄청 위험하고 힘든 과정이잖아.
그런 아내에게 명호 씨가 이렇게 얘기했어. 우린 식물이 아니야. 식물은 씨앗이 떨어지면 그 자리에서 살지만 우리는 동물이기에 여기가 싫으면 다른 곳으로 옮기는 게 원리야.
와.
그렇게 결국에 아내까지 설득한 명호 씨는 당장 탈북 날짜를 잡아. 그게
2006년 4월 25일.
그날이 첫 번째 탈북 시도였어.
첫 번째 탈북 시도면은 결국에는 실패했단 얘기야?
4월 25일은 북한의 이제 건군절이라고 해서 군인들이 휴식하는 날이야.
그때 맞춰서 탈북을 시도했구나.
날짜는 잡았어. 근데 첫 탈북 시도다 보니까 계속 고민을 한 거야.
아, 그지, 걱정되지. 왜냐면 나 혼자만이 아니라 가족 모두의 목숨이 달려있는 거잖아.
맞아. 그러니까 얼마나 신중해.
어떡하지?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그래도 날이 밝았네. 실패.
그렇게 첫 번째 탈북이 실패했어.
어떻게 보면 약간 좀 어이없을 수도 있는데,
근데 그럴 것 같아요. 왜냐면 내 나라를 어쨌든 내가 태어나고 내가 먹고 자고 모든 걸 했던 그 추억 속에 그곳을 떠난다는 거잖아요.
맞아. 근데 잡히면 또 끝이잖아.
그러니까.
한 번 실패했다고 포기할 수가 없잖아.
응.
명호 씨는 재도전을 꿈꾸면서 아예 탈출이 쉬운 바닷가 그 옆으로 가서 잠깐 살기로 했어.
다행히 한 달 뒤에 다시 한 번 더 기회가 온 거지.
5월 24일 유난히 안개가 자욱한 날이었어. 탈북하기에는 이렇게 안개 낀 날만큼 좋은 날이 없거든.
아, 그 눈을 피할 수 있으니까?
이건 하늘이 준 기회라고 생각을 했고 세상이 온통 뿌예서 모습을 쉽게 가릴 수 있으니까 명호 씨는 안전하게 이동하기 위해서 해가 질 때까지 숨죽여서 기다렸어.
그리고 때가 됐지.
탈북 루트에 대해서 한 몇 년간 고민했죠. 아니면 중국, 러시아, 동해, 서해, 휴전선 뭐 그건데 그 중에서 이 서해 바다가 이제 당첨됐죠.
근데 아들들 데리고 바다 건너는 거 너무 힘들었을 것 같은데.
그 힘든 거를 선택을 했어.
아이고.
그럼 뭐가 필요했을까?
배.
배. 바로 이 배.
오! 어? 이거는 안개 끼더라도 다 보겠는데?
이건 모형이잖아.
아,
이렇게 여행하는 배는 아니었겠지.
그치. 이건
목선을 준비를 했어.
목선? 목선이 왜?
나무배를 준비를 했는데 이걸 어떻게 구했을까?
아, 직접 만들었나?
정답.
맞아요?
손수 내가 탈북할 배를 만든 거야?
만약에 너가 명호 씨라면은 배에 뭘 싣고 갔을 것 같아?
일단 식량이랑 돈, 귀중품,
응. 어. 근데 돈을 갖고 와봤자 쓸 수가 없는데.
금으로 바꿔가지고.
오호.
뭐 사진, 뭐 추억. 그래도 추억.
명호 씨가 아내, 두 아들, 키우던 개 먼저 태우고
네.
이불에 된장도 심지어 먹다 남은 쌀자루까지 가득 실었어.
아, 진짜?
이사라고 봐야지.
아, 그러니까 예, 예.
거의 이사라고 봐야지. 배 타고 이사인데
그 이삿짐이 제일 힘들었어요. 집사람이 이제 우겨서 그 이삿짐을 꼭 가지고 가야지 뭐 안 간다고 해가지고 그 이삿짐을 싣느라고 그게 제일 어려웠어요.
근데 왜 이렇게 맨날 이렇게 잘 풀리면 무섭냐.
배 타기는 쉬웠는데 배를 타고 바다를 넘어온다라는 게 뭐 보면 지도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렇게 오는 게 뭐가 어렵겠어 이러겠지만
말이 쉽죠.
북한 해군을 피하는 데에만 3시간이 걸리고
한국 해군을 피하는데 20시간이 걸린 거야.
한국군한테 발견되면 더 좋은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했거든.
나도 발견되면은 좀 이렇게 탈북하시는 분들 구출해주는 줄 알았는데 또 우리가 아는 게 아닌가 봐?
근데 명호 씨가 탈북 전에 이런 소문을 들은 거야. 탈북 도중에 한국 해군에게 발각되면 북송된다.
그게 겁이 나서 한국 해군까지 피하는데 20시간이 걸린 거야.
근데 그 피한 게 대단하네요.
그러니까 그게 피해지는 것도 대단해.
그러면 우리나라 침입 너무 쉬운 거 아니에요? 그냥 그냥 그러니까
국방부 보고 계세요? 보고 계세요?
그냥 왜냐면 이렇게 말이 나올 정도로 진짜 치밀하셨네요.
정말로 치밀하게 목숨을 걸고 피했던 거지.
진짜. 그러니까요.
바다에서 이제 잡히게 되면 다 북한으로 대비 보낸다고 그런 소문이 있어서 언론에 노출되면 못 보낸다. 판단을 그렇게 했어요. 계속 배에서, 바다에서 이제 쭉 빙 돌아서 왔죠, 또. 휴전선 넘어서 다시 공해상 쪽으로 다 빠졌다가 다시 또 들어왔죠.
그렇게 무려 25시간 만에 명호 씨가 가족들이랑 극적으로 탈북에 성공해.
아이고, 다행이다, 진짜.
얼마나 영화 같았겠어. 우리는 뭐 25시간이라고 하지만 얼마나 그게 시간이 길어.
이 선택에 가족들의 생명이 달려 있으니까.
탈북의 기쁨을 맛보기 전에 명호 씨가 여기에 온 이유가 뭐라고 했지?
자유.
자유.
두 아들에게 자유를 주고 싶어서.
자유.
명호 씨는 자유 하나만 바라보고 왔는데 생각했었던 현실과는 이게 너무 다른 거야.
아, 그렇지. 아니, 여기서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나고 자란 우리도 이 세상이 쉽지만 않잖아.
맞아. 물론 자유는 있지만 할 수 있는 일은 한정적이었고 또 안정적인 수입을 당장은 얻지 못했거든.
왜냐면 또 북한에서는 그래도 괜찮은 삶을 살다가 오셨으니까.
그러니까 명호 씨의 삶이 대중적으로 알려진 건 바로 이것 때문이야. 한번 볼래?